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은 새 코너 뽑기 전략 첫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이 코너에서는 현재 진행 중인 뽑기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뽑기에 등장하는 캐릭터들의 특징을 알아보고 과연 내가 이 뽑기를 하는 게 좋은지 아니면 거르는 게 좋은지, 또 뽑기를 한다면은 어느 캐릭터를 목표로 주월은 어느 정도 투자를 하는 게 좋은지, 그런 것들을 한번 살펴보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뽑기에 대해서 살펴보는 것은 다음 시간부터 하고요. 이번에는 첫 시간이기 때문에 그것보다 조금 더 큰 관점에서 거시적인 뽑기 전략을 한번 살펴보고 또 내가 주월을 관리하는데 도움이 되는 팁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로맨싱 사가는 가챠 게임이라고도 할 수가 있겠죠. 게임 내에서 뽑기가 차지하는 비중이 상당히 크고요. 또 뽑기를 하는 맛으로 게임을 하는 분들도 적지 않을 겁니다. 물론 저도 그 중에 한 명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 로맨싱 사가가 해자 게임이라고는 하지만 게임 내 재화를 아무리 많이 퍼주더라도 내가 계획 없이 그때그때 즉흥적으로 그 재화를 사용하고 뽑기를 하게 된다면은 정작 나중에 필요한 캐릭터가 나왔을 때 그런 캐릭터를 못 뽑는다거나 또 재화가 부족해서 현타가 오게 되는 그런 상황도 생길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뽑기를 조금 더 효율적으로 하고 여러분들의 재화를 관리해 줄 팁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팁은 두 번 천장을 칠 분량, 주월 구만 개를 항상 보유하고 있어라가 되겠습니다. 자, 지금 자신이 가지고 있는 주월을 한번 체크해 보세요. 주월이 구만 개 이상 되시는 분들은 관리를 잘 하고 계시는 분들이 되겠고요. 반대로 한 번 천장을 칠 분량, 주월이 사만 오천 개가 안 되시는 분들은 반성을 좀 하셔야 됩니다. 자, 왜 그러냐면은 이 로맨싱 사가는 뽑기의 예고 기간이 상당히 짧습니다. 길어봐야 일주일, 짧게는 이틀 정도 예고를 한 다음에 바로 뽑기가 나오기 때문에 언제 어느 때 뽑기가 나오는지 알 수 없는 그런 게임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갑작스럽게 뽑기가 나왔을 때 내가 가지고 있는 주월이 사만 오천 개가 되지 않는다면은 이 캐릭터를 반드시 뽑는다는 보장이 없죠. 만약에 이 캐릭터가 성능이 좋아서 반드시 뽑고 가야 되는 캐릭터라면은 여기서 현타가 옵니다. 다른 사람들은 이 캐릭터를 다 뽑고 잘 사용하는데 나만 이 캐릭터가 없어요. 그래서 클리어 해야 되는 컨텐츠도 나만 클리어를 못하고요. 그러면은 바로 현타가 옵니다. 게임 할 맛 안 나죠. 그렇기 때문에 최소한 아무리 없어도 내가 밥을 못 먹어도 주월 사 점 오만 개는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밥 못 먹어도 주월 사 점 오만 개는 있어야 돼요.
자, 그리고 주월이 사 점 오만 개로도 부족합니다. 왜냐면은 이 로맨싱 사가가 뽑기가 가끔씩 나오는 그런 게임이 아니죠. 뭐 한 달에 한 번, 두 번 그렇게 나오는 게임이 아니에요. 한 달에도 여러 번씩 뽑기가 나오고 또 어떨 때는 뽑기가 아주 쏟아지죠. 감당이 안 될 만큼. 그래서 주월 구만 개는 보유를 하고 있어야 되는데요. 내가 만약에 주월 사만 오천 개를 가지고 있다면은 한 번에 뽑기가 나왔을 때 만약에 천장을 쳐서 뽑았어요. 그러면은 그 뽑기에서의 필요한 캐릭터는 얻었지만 이제는 내가 가진 주월을 써버렸기 때문에 예비 주월이 영 개가 되는 거죠. 그러면은 내가 언제 죽을지 모르는 하루살이 목숨이 된 겁니다. 왜냐면은 내가 다시 주월을 모을 때까지 필수로 뽑아야 되는 뽑기가 안 나와야 되죠. 만약에 나온다면은 주월이 없기 때문에 그 뽑기를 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뽑기가 나오지 않도록 빌 수밖에 없겠죠. 하루살이 목숨이에요. 그래서 한 번에 뽑기를 하더라도 또 한 번 뽑기를 더 할 수 있는 주월 사만 오천 개가 있어야 되는데요. 거기까지 계산을 했을 때 주월 구만 개는 보유를 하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뽑기가 연속으로 좋은 뽑기들이 나오는 경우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대비를 하고 있어야 됩니다. 자, 첫 번째 팁, 주월 구만 개를 항상 가지고 있어라 가 되겠고요. 자, 두 번째 팁은 복각 뽑기를 최대한 활용하라는 겁니다. 자, 복각 뽑기, 한번 지나갔던 한정 스타일을 재등장시켜서 뽑기를 할 수 있는 걸 말하는데요. 일 판에서는 이 복각 뽑기에 별다른 할인이 없습니다. 그런데 글판에서는 이 복각 뽑기를 아주 싸게 해자 구성으로 내놓고 있어요. 자, 지금도 뽑기가 나와 있죠? 바로 이 메사르팀 복각 뽑기가 되겠는데요. 여기에 등장하는 캐릭터들이 다 한정 스타일입니다. 그런데 이게 본 뽑기로 나왔다면 천장까지 사 점 오만 주월이 들어가는데요. 복각 뽑기에서는 천장이 일 점 팔만 주월밖에 되지가 않습니다. 스텝 원부터 오까지 오십 뽑을 하는데 육천 주월이 들어가고요. 백오십 회 뽑기를 하는데 일 점 팔만 주월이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싸게 전력을 보충할 수 있는 이 복각 뽑기를 최대한 활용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비싼 뽑기, 유디엑스 뽑기 이런 거는 매번 다 뽑을 수가 없죠. 매번 다 뽑으려면은 방법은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뽑기 운이 매번 좋던지 지갑을 열던지 둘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그러기가 힘들기 때문에 우리가 고민을 하는 거죠. 그러면은 주월을 효율적으로 쓰기 위해서는 비싼 유디엑스 뽑기를 매번 할 것이 아니라 유디엑스 뽑기는 적당히 하면서 아예 하지 말라는 뜻은 아닙니다. 적당히 거를 건 거르고 뽑을 뽑기는 뽑고 그렇게 하면서 이렇게 싸게 전력을 보충할 수 있는 복각 뽑기가 왔을 때 최대한 싼 값에 좋은 캐릭터들을 데려가는 겁니다. 그래야지 전력도 처지지 않으면서 또 주월을 효율적으로 쓰고 관리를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은 유디엑스 뽑기를 어느 정도 선에서 하면 되느냐, 또 어떤 유디엑스 뽑기를 하면 되느냐. 자, 유디엑스 뽑기에서 필수로 뽑아야 되는 뽑기들은 하셔야 됩니다. 예를 들면은 뭐 미르자라든지 또는 유디엑스 뽑기는 아니지만, 자, 이런 한정 뽑기, 자, 이번에 나왔던 에밀리아 오인방, 이런 뽑기가 나왔을 때는 이 뽑기에 등장하는 캐릭터들의 성능이 다 괜찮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뽑기들은 꼭 하셔야 되고요. 그 외에 꼭 해야 되는 뽑기가 아니다, 이럴 때 잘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예를 들면은 미르자 다음에 나왔던 뭐 백은의 황제라든지 올로아주, 기스타브, 이런 뽑기들은 꼭 해야 되는 건 아니죠. 그리고 다 패스하라는 것도 아닙니다. 적당히 뽑을 건 뽑고 하고 싶은 건 하되 다 하려고 하지 말고, 그러면은 결국에는 지갑을 여셔야 돼요. 자, 반은 뽑고 반은 넘긴다, 그 정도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패스를 했던 뽑기들은 한 사이클을 돌리는 겁니다. 한 사이클을 돌리게 되면은 다음에 이렇게 복각 뽑기로 돌아왔을 때, 이때 가격도 싸지고요. 또 구성도 더 좋아지죠. 한정 스타일이 이렇게 풀로 꽉 차게 됩니다. 그러면은 싼 값에 좋은 캐릭터들을 쉽게 보충을 할 수가 있어요. 물론 그만큼 시간은 지나야겠죠. 하지만 그렇게 한 타임을 돌린다면은 우리가 주월을 굉장히 아끼면서 효율적으로 뽑기를 할 수가 있어요. 또 그렇게 한다고 해도 조금 전에 얘기 드린 것처럼 꼭 유디엑스 뽑기 같은 것을 다 패스해야 되는 게 아닙니다. 절반 정도는 패스하고 절반 정도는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글판에서만 등장하는 해자 구성의 복각 뽑기를 최대한 활용한다면은 그만큼 효율적으로 주월을 쓸 수가 있고 효율적으로 전력을 보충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게 글판에서만 가능합니다. 일판에서는 이런 구성의 뽑기가 아예 등장을 하지 않기 때문에 하고 싶어도 못해요. 뭐 일 점 팔만 천장 이런 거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글판에서만 등장하는 이 해자 구성의 복각 뽑기를 최대한 활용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세 번째 팁은 한번 뽑은 캐릭터, 특히 비싸게 뽑은 캐릭터는 최대한 활용을 하는 겁니다.
이번에 제가 신레드를 뽑았는데요. 이 신레드는 타격 전체 공격 주회에 특화가 되어 있는 스타일입니다. 그런데 딱 그 한 가지 용도로만 쓰기에는 주얼과 캐릭터가 너무 아깝죠. 그래서 활용할 수 있는 곳을 찾아서 최대한 활용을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저는 이 레드를 타격 주회에서 쓰는 것은 물론이고요. 조커 이십 층에서 타격 단일 딜러로도 쓰고 있습니다. 삼 스킬이 단일 딜러로 쓰더라도 성능이 괜찮습니다. 오만 정도의 데미지가 나오니까 이 정도면은 준수한 데미지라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이번에 나온 금사자 이벤트에서도 양속성 단일 딜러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알카이저에게 스킬을 계승받는다면 양속성 단일 딜러로도 쓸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활용할 수 있는 곳을 찾아서 최대한 활용을 해야지, 한 가지 목적으로만 쓴다면 다음 전투가 됐을 때 새로운 캐릭터가 또 다섯 명이 필요하게 되겠죠. 그런데 매번 그렇게 새로운 캐릭터를 보충을 할 수가 없죠. 그래서 기존의 캐릭터를 최대한 활용을 하면서 또 전투가 바뀌고 이벤트가 바뀌었을 때 그때는 또 중심이 될 수 있는 캐릭터를 한 두 명 정도 파티 편성을 하고요. 또 이렇게 기존에 뽑아놨던 캐릭터를 또 한두 자리 정도 넣어서 같이 편성을 하고요. 이러면은 또 한 파티가 만들어지죠. 왜냐면은 우리가 쫄도 한두 마리씩은 넣고 진행을 하니까요. 그렇게 하면은 새로운 캐릭터를 한두 명씩만 보충하면은 계속해서 파티를 꾸려나가면서 전력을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고 한 가지 용도로만 쓰고 활용을 제대로 하지 못하게 된다면 그만큼 새로운 캐릭터가 필요하기 때문에 주얼은 더 사용할 수밖에 없게 되겠죠. 자, 그래서 세 번째 팁, 한번 뽑은 캐릭터 아주 뽕을 뽑을 때까지 최대한 <laughs> 활용을 하는 게 좋습니다. 자, 여기까지 주얼 관리, 이제 뽑기 전략 세 가지 팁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그러면 실제로 이 세 가지 팁을 활용하면서 게임을 했을 때 어떤 상태가 되는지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바로 <laughs> 제 얘기가 되겠습니다. 제가 게임을 시작하고 나서 지금까지 일관되게 이 전략으로 뽑기를 하고 게임을 해왔는데요. 처음에는 뽑기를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한 십오만 개, 십육만 개 이 정도 주얼이 모일 때까지는 뽑기를 하지 않았다고요. 그때부터 뽑기를 시작했는데요. 시작하고 나서부터 지금까지는 제가 거의 모든 뽑기를 다 했어요. 건너뛴 적이 없고 쭉 하다가 이번에 이 휴즈 뽑기를, 아, 이 휴즈가 아니죠. 새로 나온 이제 신휴즈, 이 휴즈 뽑기를 처음으로 거르게 됐는데요. 자, 제가 아까 팁으로 얘기할 때는 유디엑스 뽑기를 반 정도는 하고 반 정도는 패스해라고 얘기했죠. 실제로 저도 그렇게 할 생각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제가 중반에 뽑기 성적이 한참 좋았어요. 막 십 뽑에 유디엑스 뽑기를 뽑고 막 삼십 뽑에도 뽑고 그렇게 하는 바람에 생각보다 주월 소모가 적었어요. 그래서 뽑기를 하는데 오히려 주월이 늘어났습니다. 십오만 개, 십육만 개였는데 주월이 점점 늘어나면서 제가 이십만 개를 넘었어요. 이십일만 개까지 갔다가 이제 거기서부터는 조금 뽑기 성적이 안 좋아서 십삼만 개까지 다시 내려왔는데요. 여기서부터는 주월 관리가 필요하기 때문에 이번 휴즈 뽑기는 넘어가려고 하는 참입니다. 이런 식으로 자기 상황에 맞춰서 조금씩 조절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얘기했다고 해서 백 퍼센트 완전 똑같이 하라는 뜻은 아니죠. 반 정도 뽑는 것을 기본으로 하되 뽑기가 잘 된다면은 주월에 조금 여유가 있으니까 더 뽑아도 되고요. 반대로 뽑기가 잘 안 된다면은 절반 정도를 뽑고 절반 정도를 패스하는 게 아니라 패스하는 비율을 조금 더 늘려서 다섯 번 중에 두 번은 뽑고 뭐 세 번은 패스하고 그런 식으로 플러스 마이너스를 해서 자기 상황에 맞게끔 조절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큰 관점에서 뽑기 전략과 팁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두 번째 시간부터는 해당 뽑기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파고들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